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정관지치라는 부국강병을 이룬 당태종 이세민은 육백사십오 년 고구려를 침공하며 제일 차 고구려 당나라 전쟁이 개전하였는데요. 확실히 당태종 이세민은 수양제와 달랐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수양제의 실패 사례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수양제는 왜 패배했는가? 보급에 실패했으며 요동성에서 지나치게 시간이 지연되자 별동대를 꾸려 무리하게 고구려 내부 깊숙이 진격시켜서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신중하게 후방을 안정화하며 고구려의 방어선 하나하나를 공략하는 방식으로 요동성, 백암성, 현도성, 개모성, 비사성, 신성 등 고구려 일 차 방어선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더불어 점령한 성에 대해서는 고구려인들을 박해하거나 탄압하지 않고 민심을 수습했습니다. 그리고 딱 하나 남은 고구려 일 차 방어선의 성이 안시성이었습니다. 안시성은 오늘날 중국 해성시 영성자둔 영성자촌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당태종 이세민은 안시성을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산성이긴 하나 안시성은 요동성에 비하면 그렇게 큰 성은 아니었거니와 무엇보다 당태종 이세민이 침공하기 직전 안시성의 성주는 연개소문의 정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며 고구려 중앙조정과 갈등을 빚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이 이때를 침공 시점으로 삼은 것도 고구려 내부의 결속력이 약해졌다고 봤기 때문이죠. 하지만 안시성 성주와 연개소문의 갈등으로 인해 연개소문이 안시성을 지원해주지 않았다고 하지만 결코 아닙니다. 연개소문은 안시성을 구원하러 북부역설 고연수와 남부역설 고혜진에게 십오만 병력을 이끌고 안시성으로 보냈습니다. 단 확실히 안시성과 수도 평양성 사이가 좋은 건 아니다 보니까 평양성에서 지원으로 온 십오만 병력이 안시성으로 들어가서 같이 싸우지는 않고 안시성 밖에서 별도로 싸우다가 이른바 주필산 전투에서 십오만이나 되는 병력이 전멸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안시성 자체는 몇 번의 공격에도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안시성을 포기하자는 의견도 있었으나 수양제의 요동성 함락 실패 사례로 인해 당태종 이세민은 안시성 함락을 고집했고, 그러나 점차 초조해진 당태종 이세민은 기존과는 다르게 안시성을 함락 후 성내 모든 국민들을 학살하겠다고 하며 공포감을 주려고 했으나 오히려 안시성 내부에서는 더 힘을 합쳐 싸우겠다는 항전 의지만 다지는 꼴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도 함락되지 않은 안시성에 당태종 이세민은 안시성보다 높은 토산을 쌓기로 합니다. 토산에서 바로 안시성으로 넘어갈 생각이었죠. 토산 건설에만 이 개월이 걸렸다고 하니 얼마나 높았는지 감이 오시죠? 그런데 이렇게 고생고생해 토산을 만들어 놓고 잠시 토산에 대한 경계가 느슨해졌을 때 고구려군이 토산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진위 여부는 확실하지 않으나 토산이 무너졌다는데 토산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 당태종 이세민은 괜히 더 고집을 부리다간 수양제 꼴이 날까봐 두려워 전군 철군 지시를 내리며 일 차 고당 전쟁은 끝이 납니다. 더군다나 이 틈을 타 설연타라는 투르크계 유목민족이 당나라를 공격했거든요. 안시성 전투 관련해서는 오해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안시성 성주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양만춘이라는 이름은 후대에 만들어진 거랍니다. 두 번째, 당태종 이세민이 이때 안시성 성주가 쏜 화살에 눈을 맞아 애꾸눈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도 정사에 실린 기록이 아니라 야사에 전해진 이야기인지라 정확하지 않죠. 또한 일부 기록에는 후퇴하는 당나라군을 연개소문의 고구려군이 추격해서 당태종 이세민의 후퇴하는 길이 매우 험난했다고도 나옵니다. 일 차 고당전쟁으로부터 사 년 후 육백사십구 년 당태종 이세민은 사망합니다. 죽기 전 다시는 요하를 넘지 말라는 유언을 남겼다는데 정작 그 사 년간 당태종 이세민은 고구려 원정을 위한 대규모 준비 작업에 착수하고 있었습니다. 더불어 일 차 고당전쟁 전에 당태종 이세민은 신라에게 고구려 남쪽을 공격하라고 했으나 신라가 백제가 두려워 군사를 움직일 수 없다고 하자 당태종 이세민은 백제에게 신라를 공격하지 말라고 합니다. 백제는 그러겠다고 하면서 무시하고 신라를 공격했고 이 일을 계기로 당태종 이세민은 죽기 전까지 백제의 사신을 받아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태종 이세민의 뒤를 이어 당 고종이 삼 대 황제로 즉위했습니다. 당 고종은 이세민의 아홉 번째 아들이지만 적자로는 세 번째였습니다. 원래 장남 이승건이 황태자였으나 당태종 이세민은 장남을 탐탁지 않아 했습니다. 거기에 역모 혐의까지 있자 황태자는 폐위되었고 다른 황자들이 뻘짓을 적당히 해준 덕에 당 고종이 즉위했습니다. 당 고종도 나름 인지도가 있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한반도에서 삼국 통일전쟁이 한창이던 당시 당나라의 황제가 당 고종이기 때문입니다. 육백오십 년 당 고종은 공식적으로 신라와 나당동맹을 체결했습니다. 신라와 당나라 사이는 이미 당태종 이세민 때부터 김춘추가 자주 당나라를 왕래하면서 기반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고구려에 대한 적개심은 물론이고 본인의 말을 거부한 백제에 대해서도 적국으로 인지하고 있었죠. 하지만 당 고종 때 공식적으로 이루어진 나당동맹은 양국의 수뇌부만이 아는 극비동맹이었습니다. 신라 사신단들이 당나라를 자주 방문해도 의례적으로 해오던 정도로 인식할 뿐이었죠. 하지만 육백오십 년 나당동맹이 체결되었으나 백제 멸망은 육백육십 년이란 말이죠. 십 년간 당나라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이 십 년 사이에 신라는 백제로부터 맹공을 받으며 태종무열한 김춘추는 당나라에게 구원 요청을 했지만 당 고종은 군사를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신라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당나라도 이유가 있었습니다. 돌궐족이 반란을 일으키고 있었는데요. 돌궐족은 동돌궐과 서돌궐로 나뉘어 있었는데 당태종 이세민 때 동돌궐을 멸망시키고 안북도호부를 설치했었죠. 이번엔 서돌궐이 말썽이었습니다. 당 고종은 서돌궐 토벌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육백오십칠 년이 되어서야 마침내 서돌궐을 멸망시키고 안서도호부를 설치했습니다. 서돌궐을 넘어 더 서쪽으로 이동하며 서역 평정을 끝마친 시점이 육백오십구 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당나라는 한반도 전선으로 시선을 집중시켰죠. 서돌궐 진압의 명장이었던 소정방이 십삼만 수군을 이끌고 경기도 이천에 상륙 후 신라 김유신의 군대와 접선한 뒤 백제의 수도에서 만나기로 결정합니다. 백제는 나당연합군의 목표가 고구려라고 생각했던 터라 급습을 당하는 바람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육백육십 년 멸망했습니다. 나당동맹의 목표는 기본적으로 신라가 백제를 멸망시킬 때 당나라가 돕고 당나라가 고구려를 멸망시킬 때 신라가 돕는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백제 멸망 후 당나라는 백제 땅에 웅진도독부를 설치해 당나라 행정구역으로 삼으려고 했죠. 일단 신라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육백육십일 년 나당연합군은 곧바로 고구려를 치러 갑니다. 제이 차 고당전쟁이었는데요. 사령관은 계필하력과 소정방이었습니다. 느닷없이 투르크계 유목민족이 또 당나라를 침공하는 바람에 계필하력이 그쪽에 투입되면서 당나라 병력 절반 가까이가 빠집니다. 소정방은 보급부대인 박요태 부대와 합류하러 가는 길에 방효태가 연개소문의 매복에 걸려 전사해버리고 소장방은 보급선이 끊긴 대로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을 때 신라 김유신이 나타나 구해주었죠. 비록 소장방이 살기는 했지만 제이 차 고당전쟁도 당나라의 패전이었습니다. 이후 당나라는 신라와 함께 백제 부흥운동을 진압하고 육백육십삼 년 신라를 계림도독부라 격하하고 신라의 왕 문무왕을 계림도독에 임명한다는 굴욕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고구려에선 연개소문 사후 아들들끼리 내분이 일어나 육백육십육 년 연개소문의 장남 연남생이 당나라로 망명을 왔고 당나라는 곧바로 고구려 멸망전을 위한 군대를 꾸립니다. 육백육십육 년 십이월 총사령관 이세적이 이끄는 당나라군이 출격합니다. 연남생도 출전하였으며 육백육십칠 년 하반기까지 고구려 일 차 방어선 열여섯 개의 성을 함락시켰고 이듬해 육백육십팔 년에는 압록강을 넘어 이 차 방어선을 초토화시켰으며 육백육십팔 년 팔월부터 구월까지 한 달간 고구려 수도 평양성에서 공방전을 벌입니다. 연개소문의 둘째 아들 연남건이 대막리지로서 끝까지 싸웠으나 항복하면 백성과 궁궐을 보장해준다는 말에 속아 국왕 보장왕, 셋째 아들 연남산, 그리고 승려 신성이 평양성 문을 열며 고구려도 멸망하였습니다. 당나라는 평양성에 안동 도호부를 설치하였죠. 언제나 당나라를 벼르던 신라의 문무왕은 고구려가 멸망하자마자 고구려 부흥운동을 지원하며 나당동맹이 결렬됐습니다. 일단 한반도 문제가 해결이 됐고 신라와 고구려 부흥운동이 당장은 큰 위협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당나라는 그간 당나라를 위협하던 토번 진압에 나섰습니다. 설인귀가 십만 대군으로 토번을 침공하였으나 패배했습니다. 오히려 토번이 반격에 나서서 그간 당나라가 안서도호부로 경영하던 서역에 대한 지배권을 모두 빼앗았죠. 그리고 점차 한반도에서도 신라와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이 더 커질 때였습니다. 당나라는 고강과 이근행을 투입해 육백칠십삼 년 호로와 전투를 끝으로 고구려 부흥운동을 진압했습니다. 하지만 절치부심한 신라는 육백칠십오 년 매소성 전투, 육백칠십육 년 기벌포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그와 동시에 육백칠십육 년 토번은 간수성과 쓰촨성, 당나라 영토 깊숙이까지 진출했습니다. 당나라는 양쪽에서 모두 밀리는 상황, 한쪽은 공격하는 전투, 한쪽은 방어하는 전투. 당연히 방어에 전념할 수밖에 없었고 당나라는 안동도호부를 요동지역으로 옮기고 한반도에 대해선 더 이상 전쟁을 모두 포기하면서 나당전쟁은 신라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근데 토번을 상대로도 또 집니다. 육백칠십팔 년 당나라는 모든 전력을 토번과의 전쟁에 투입하기로 결정, 십팔만 대군을 투입했지만 오히려 당나라 전군이 전멸당했고 육백팔십이 년에 멸망했던 돌궐족이 제이 돌궐제국을 건설했죠. 당나라는 제이 돌궐제국의 묵철가왕과 친선관계를 맺고 티베트 토번 사이에서도 당나라가 금성공주를 보내 굴욕적인 화친관계를 수립하며 어질어질하던 대전쟁이 끝이 납니다. 정말 많은 사건과 전쟁들이 있었죠. 이 모든 것들이 당 고종 때에 일어난 일인데 사실 백제 멸망 후부터는 당 고종은 거의 정사에 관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당나라를 이끌어가고 있었을까요? 바로 측천무후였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